여러분, 너무나 충격적이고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최근 경기 화성시의 한 초등학교에서 공무원 학부모가 담임교사에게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폭언을 퍼부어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 7월 3일 몸이 아픈 학생을 조퇴시킨 담임교사에게 학부모 B씨는 아이가 혼자 내려왔다며 격분하며 폭언을 쏟아냈습니다. 이후 학급 소통망에 폭언 자제를 요구하는 글이 올라오자 B씨는 다시 학교를 찾아와 더욱 노골적인 막말을 쏟아냈는데요. 심지어 교사가 숨이 잘 안 쉬어진다고 고통을 호소했음에도 학부모는 저도 공무원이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괴롭히면 이 사람을 말려 죽이는지 알아요 라고 협박했습니다. 이 폭언으로 인해 A 교사는 결국 정신과 치료를 받고 병가를 냈습니다. 도대체 나는 뭘 잘못한 걸까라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학부모 B씨는 자신의 발언이 갑질이 아니라 같은 공무원으로서 이해한다는 취지였다는 황당한 해명을 내놓아 더욱 공분을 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교권 추락의 심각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무차별적인 학부모 민원과 폭언에 시달리며 교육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사가 안전해야 우리 아이들도 행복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교권 보호를 위한 강력하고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우리 교육을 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주세요.